시작은 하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몰라요. 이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수강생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입니다. 요즘 유튜브, 인스타, 숏폼 영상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다고들 말하죠. 하지만 막상 하려면 막막함부터 몰려옵니다. 무슨 주제로 하지? 말 잘 못해도 되나? 장비 없어도 괜찮을까? 조회수 안 나오면 어떡하지? 시작부터 너무 많은 고민에 갇히는 것. 그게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한 수강생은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까지 1년을 고민했다고 합니다. 매일 영상만 보고 노트에 기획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올리지 못한 채 시간만 흘러갔다고 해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고 싶은 마음은 계속 있는데 막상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 사이 다른 사람들은 다 앞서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게 제일 불안했어요. 그분이 바뀌게 된 계기는 AI 영상 자동화 시스템을 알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주제 선정부터 대본, 음성, 영상 제작까지 모든 과정을 AI가 대신 수행해주는 구조입니다. 이걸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내가 못했던 게 아니라 혼자 하려 했던 게 문제였구나. 그분은 처음엔 영상 하나 만들기도 버거웠지만 지금은 퇴근 후 1시간씩 투자해 주 5편씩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고 그중 일부는 조회수 5,000회를 넘기며 각종 수익과 링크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나올 때마다 나도 되는구나 싶어요. 더 빨리 시작했어야 했다는 생각만 들어요. 여러분도 지금 비슷한 마음일 수 있습니다. 나도 크리에이터 하고 싶은데 근데 진짜 나 같은 사람도 될까? 그 불안은 너무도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건 그 불안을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가 있다는 겁니다. 크리에이터를 꿈꾸지만 막상 시작을 못한 이유는 능력이나 의지가 부족해서 아닙니다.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구조의 부재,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실제 수강생분들의 사례를 보면 거의 대부분이 아이디어는 많은데 실행을 못해요. 촬영, 편집, 기획 전부 혼자 하려니까 지레 포기하게 돼요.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분들이 공통으로 극복한 방식이 바로 AI 영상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리에이터 초보자도 하루 1시간만 투자해 수익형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전 과정을 자동화한 구조입니다. 크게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1단계 주제 자동 선정. AI가 실시간 유튜브, 인스타, 틱톡 데이터를 분석해 지금 가장 반응이 좋은 주제를 추천해줍니다. 예를 들어 얼굴 안 나오는 브이로그, 다이어트 영상, 한 줄 요약 책 리뷰 같은 주제들이 조회수 대비 수익률이 높은 콘텐츠로 제안되죠. 2단계 영상 자동 제작. 주제를 선택하면 AI가 대본을 자동으로 작성합니다. 내용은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구성되며 핵심 포인트 위주로 정리됩니다. 그 대본을 AI 음성이 읽고 AI 영상 에디터가 배경, 이미지, 자막, 전환 효과까지 전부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결과물은 3분에서 5분 분량의 영상이 완성됩니다. 3단계 수익 구조 연결. 영상이 완성되면 유튜브 또는 틱톡에 업로드합니다. 설명란에는 광고 설정, 제휴 링크, 다운로드 링크, 온라인 클래스 안내 등 수익을 연결할 수 있는 경로가 삽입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노출만 되는 영상이 아니라 돈이 연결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구조라는 점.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수강생분들이 실제 사용하는 AI 자동화 영상 수익 설계도를 무료로 공유해뒀습니다. 주제 선정, 제작, 수익 연결까지 전체 흐름이 30초 안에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처음엔 누구나 불안합니다. 하지만 구조만 잡히면 그 불안은 곧 루틴이 되고 그 루틴은 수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한 수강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한때 유튜브는 타고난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사람들과 저 사이의 차이는 시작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 하나였더라고요. 그분은 이전까지 영상은커녕 기획도 한 번도 해본 적 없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AI 영상 자동화 시스템을 접하고 하루 1시간씩 영상 한 편씩 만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그 불안이 조금씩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나도 유튜브 해보고 싶은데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지금 시작해서 늦은 건 아닐까? 이 질문들의 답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선택만 하면 AI가 함께 시작해 줄 수 있다는 것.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실제 수강생들과 함께 사용하고 있는 AI 자동화 영상 수익 설계도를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뒀습니다. 영상 하나가 단순한 조회수가 아닌 수익과 자존감과 루틴이 되는 구조, 그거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드는 첫 영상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영상으로 이어지고 그게 또 하나의 수익 라인으로 성장하는 그 흐름을 이제 여러분도 가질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사람만 계속 남게 됩니다. 그 구조, 여러분의 첫 영상부터 AI가 함께 만들어 드릴 겁니다.